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분들하고도 인사 좀 하십시다요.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사도행전 2장 1절에서부터 4절에 있는 말씀을 오늘 보았는데, 이 사도행전 2장에 있는 이 말씀은 성령 강림의 사건을 기록해 놓고 있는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감람산에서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유언의 말씀을 합니다. 그 유언의 말씀이 무엇인고 하면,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그러면서 성령이 임하게 되어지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믿고 120명의 사람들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모여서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10일 동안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10일 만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어지고 다른 방법으로 방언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방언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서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창립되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이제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역사를 이루게 되어진 것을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성령 강림에 대한 말씀, 성령 강림 주일에 대한 말씀을 아는데, 오늘 본문 말씀 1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정말 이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한 곳에 모였다 그랬어요. 정말 하나님의 약속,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뭐하라? 기다리라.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고 하는 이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간절히 열흘 동안 기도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기다리는 것이 축복이고 기다리는 것이 은혜요, 기다리는 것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들이 열흘 동안 기도했습니다만 기도만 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온 마음을 다하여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할 때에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들이 기도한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 때문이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기도하라 명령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명령하거든요. 그러면 명령한 후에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뭐라 그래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런데 뭐라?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게 될 것이요, 문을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구하면 얻게 되어지고 찾다가 보면 찾게 되어지고, 아무리 대문이 크게 열려 있어도 두드리지 않으면 문이 열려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문을 열고 들어가야 되는데, 문이 열려야 되는데 어떻게 열려지냐? 두드릴 때 문이 열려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생각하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믿고 명령을 따라 기도하는 귀한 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유비어스라고 하는 유명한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는 그 교회의 온도계요, 자동 온도 조절기다. 그 교회가 얼마나 따뜻하고 얼마나 화목하고 하는 이것을 체크하는 온도계가 기도다. 우리가 잘 아는 천로역정의 저자였던 존 번연은 기도는 영혼의 방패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고 사단을 매질하는 회초리다. 우리가 기도는 영혼의 방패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라 하는 제사도 많이 들었는데 말입니다. 존 번연은 뭐라고까지 말을 하는 거냐면 사단을 매질하는 회초리다.
여러분, 오늘 오순절 사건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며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임한 축복의 사건입니다. 교회는 교회 되어지려고 그러면 성령의 충만함을 만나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교회는 성령의 충만함을 만나야 돼요. 성령의 역사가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생명력을 잃어가는 거예요. 교회는 성령 충만한 역사가 교회의 역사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제 마지막 시대를 사는 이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늦은 비를 내려주셔 세상을 다시금 뒤엎을 것을 생각하면서 정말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일에 더욱 힘쓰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2절 말씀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2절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자, 이제 간절히 기도할 때에 열흘째 되는 날입니다. 열흘째 되는 날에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자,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다 그러지 바람이 아닙니다. 바람이 아니라 하늘에서부터 강력한 어떤 바람 같은 역사가 그 집에 임해서 가득하게 졌다 그랬어요. 3절 말씀을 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이게 무슨 말이거든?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그랬대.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게 뭘까? 그런데 갑자기 혀가 어떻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예, 혀가 이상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혀가 이상해졌는데 사람들이 혀가 말리면 뭐라 그러죠? 죽는다 그러잖아요. 그죠? 예, 죽는다 그래요. 그런데 혀가 말려졌어. 그런데 죽는 게 아니라 그때 무슨 사건이 있게 되어집니까? 그때 4절 말씀을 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혀가 말려지면서 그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했다.
다른 언어라고 말하면 방언을 말하는 거예요. 방언을 하기 시작을 했다. 자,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통해서 거기에 모여있던 120명의 무도들의 바람같이 임하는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있었고 입이 말려지면서 방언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왜 하나님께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 속에 방언을 하는 일을 주셨느냐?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언어가 처음에는 하나였다라고 했어요. 창세기 11장에 보면 바벨탑의 역사가 나옵니다. 바벨탑의 역사가 나오는데 이 바벨탑의 역사가 뭔고냐면요, 사람들이 노아의 홍수를 지나고 난 뒤에 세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많은 민족이 이루어지니까 뭐라 그러는 거냐면, 우리가 이제 흩어짐을 면하자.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 바벨탑을 쌓고 그 탑을 높이 쌓아서 홍수가 와도 우리를 넘보지 못하도록 하게 하자 하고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만들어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방법이 뭔고 하면, 방법이 뭐예요? 언어를 혼잡하게 만들었어요. 생각해 보세요. 성을 쌓는데 벽돌을 달라 그러는데 벽돌 줘 하고 밑에다 외쳤는데 뭐요? 물을 올려보내요. 그럼 화가 날까요? 안 날까요? 네? 물을 올려줘 그러는데 벽돌을 올려줘요. 그러면 이게 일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그래서 결국은 언어가 같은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흩어지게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이 통한다고 하는 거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말이 통해야 돼. 말이 통해야 돼요. 말이 통해야 함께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같은 말을 한다고 해서 말이 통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은 아이고 저 사람은 아이고 말이 안 통해서 도저히 한국말을 하는데도 그러잖아요. 그죠? 아, 저 친구는 도저히 말이 안 통해서 말을 못하겠어요. 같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예? 같이 못 살아요. 부부라도 이혼할 가능성이 제가 보기에는 90%가 넘어.
안 돼요, 안 돼요. 말이 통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방언을 주신 이유가 뭔가 하면 서로 말이 통하게 하기 위해서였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말을 통하게 하셨는가? 뭐 하기 위해서 말을 통하게 했을까요? 네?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왜요? 지금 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절기는 맥추절 절기입니다. 맥추절이니까 각 곳에서 오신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사도행전 2장에 보면 13가지의 방언을 했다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각 곳에서 예루살렘에 아직 예수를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러 왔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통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사도 베드로의 강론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2장 14절 이하에 보면 베드로가 그들 앞에 나아가서 강력하게 말을 합니다. 복음을 증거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러 왔습니다마는요, 우리의 구세주는 누구냐? 예수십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셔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다 사하여 주셨습니다. 그분을 믿고 나아가게 되어지면 뭘 얻는다? 구원을 얻는다 하고 베드로가 설교를 합니다. 강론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모여있는 유대인들이지만은요, 흩어져서 살았기 때문에 유대인 말을 알아듣는다, 못 알아듣는다? 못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때 120명의 문도의 사람들이 베드로의 말씀을 듣고 다 뭐로 해석해 주는 거예요? 각 나라 말로 해석해 주는 거예요. 해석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각 나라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난 뒤에 베드로의 말씀을 깨달았어. 그래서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묻습니다. 형제들이여, <clears throat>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을 합니까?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뭘 받으라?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너희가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도 성령의 단비가 내려질 것이다. 성령의 단비가 있게 되어질 것이다. 그러면서 너희가 성령의 단비를 만나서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게 되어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중요한데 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있었느냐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왜 필요하냐는 거예요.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는 복음을 뭐 하기 위해서? 증거하게 하기 위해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현대교회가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힘을 잃어갑니다. 왜 힘을 잃어가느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만은요, 오늘날의 교회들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했는지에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 120명의 문도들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들었어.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 명령을 받았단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붙잡고 예루살렘에 모여서 열흘 동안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사이는 성경의 말씀이 뭐라고 했느냐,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뭐가 중요하느냐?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내 뜻이 더 중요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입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했는지를 깊게 생각하고 깊게 생각하는 귀한 자들이 되어져야 돼요. 그리고 그 명령뿐만이 아니라 약속을 생각하는 귀한 자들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분명히 말씀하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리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입니다. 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살기를 다짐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라가기를 다짐하는 귀한 자들이 되어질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는 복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힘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방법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다른 말로는 성전행전이라고 부르는데요. 성령의 역사하심은 초대교회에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복음이 들어가는 곳곳마다 그 성령의 역사가 크게 일어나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들어가는 곳마다 성령을 만나게 되어지면 역사가 일어나는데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우리나라가 정확하게 복음이 언제 들어왔는지는 모르지만 선교사가 들어온 것이 지금으로부터 130년 전이에요. 130년 전. 1800년도 후반에 들어왔는데요. 여러분, 복음이 들어와서 1885년에 우리나라가 복음이 들어왔는데, 선교사님이 들어왔는데, 복음이 들어온 지 얼마 지나지 아니해서 우리나라에 1907년 평양에서 대부흥이 일어납니다. 그 부흥이 어떻게 일어나느냐?
성도들이 오순절처럼 간절히 모여서 기도하는 가운데에 그 당시에 가장 위대한 지도자였던 길손주 장로님, 그때는 장로님이었어요. 나중에 목사님이 되셨는데 이분이 그 모든 사람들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장로로서 예수 믿는다고 말했지만 내가 이런 이러한 일들을 고백할 때 거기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회복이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뿐만이 아니라 한국교회도 성령의 역사로 시작을 하는데, 그러면 거기 모여있던 사람들이 다 똑똑하고 훌륭하고 멋있고 아름다운 사람이었느냐? 아니, 어떻게 보면 별 볼 일 없었던 사람들이 모였는데 거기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 성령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스가랴 4장 6절 말씀에 보니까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여러분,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 부흥의 역사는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만 가능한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내가 기뻐요. 내가 기쁠 뿐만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가정이 기뻐요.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직장생활도 사업하는 것도 기쁘고 즐겁고 감사가 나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한마디로 말하면 성령의 도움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령 강림은 우리를 능력의 사람으로 변하게 만듭니다. 성령 강림은 우리를 강력한 힘을 가진 사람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여 나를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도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남편도 나의 아내도 나의 자녀들도 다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대한민국이 지금 분열되어지고 있습니다. 분열을 치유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한 가지는 성령의 충만함을 만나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만나게 되어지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 대한민국이 성령의 충만함을 만나는 역사가 있기를 바라고, 정말 충만해서 정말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은사와 열매를 많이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승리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 속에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아가는 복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